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재미있는 심리학 논문을 가져왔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번 주제는 이겁니다. On the rebound 라는 말이고요. 뭐 리바운드는 반등 효과가 되겠죠? 그리고 보시면 focusing on someone new helps anxiously attached individuals let go of ex-partners가 되겠습니다. 제목으로는 굉장히 뭔가 내용을 추론하기 어렵겠고요. 이 논문은 제목보다는 실험 과정을 설명하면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총 세 가지의 실험을 하는데요. 우선 실험 일로 한번 가보죠. 실험 일입니다. 실험 일은 좀 간단해요. 일단 두 팀이 있습니다. 자, 이 팀은요, 남자친구 혹은 여자친구랑, 그러니까 애인이랑 헤어지고 난 뒤에 그냥 계속 혼자 있는 팀입니다. 반대로 이 팀은요, 남자친구 혹은 여자친구, 그러니까 애인이랑 헤어진 뒤에 또 누군가와 신나게 썸을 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심지어 막 썸이 두 개면 투썸 플레이스라고도 하죠. 결과는요, 애인이랑 헤어지고 혼자 있던 사람들은 전 애인을 미친 듯이 그리워하는 감정이 컸고요. 여기 하나의 썸도 아닌 투썸 플레이스, 썸 두 개를 하고 있는 사람들은 물론 농담이고요. 썸을 타고 있거나 이미 다른 사람을 사귀고 있는 사람들은 전 애인에 대한 그리움과 애착이 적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실험으로 넘어가죠. 자, 두 번째 실험에서는 실험 대상자가 누구냐면 아까 스터디 일에서 헤어져서 혼자 전 애인을 잊지 못하는 사람들과 두 번째 썸을 타고 있고 다른 사람을 이미 사귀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죠. 그래서 이 팀은 잘 사귀고 행복하게 끝까지 가도록 바라면서 어, 보내고요. 자, 이 팀을 데리고 실험을 합니다. 자, 이 팀의 특징은 뭔가요? 애인이랑 헤어지고 아직 아무도 누군가를 만나지 않은 채 전 애인을 그리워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아, 그 새끼랑 갔었던 카페. 아, 그 새끼랑 먹었던 피자. 그 새끼랑 먹었던 감자탕. 아, 그 새끼랑 마셨던 맥주. 아, 그 새끼랑 만났던 장소. 그래서 지금 그 새끼는 뭐 할까? 나는 지금 이렇게 힘든데. 아, 그 새끼가 보고 싶다. 이러고 있다는 거죠. 자, 이 사람들을 다시 두 팀으로 쪼갭니다. 그래서 이 팀에게는 연애가 엄청 잘 된다, 헤어지고 곧 연애를 할 수 있다 라는 잡지를 보여주고요. 이 팀에게는 헤어지고 연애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잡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굳이 표현을 하자면, 자, 이 팀은 헤어져도 다시 연애하기가 쉽다라는 잡지를 읽은 팀이었으니까 우리 똥차 가면 벤츠 온다라는 것을 적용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 팀은요? 이 팀은 헤어지고 나면 연애하기가 더럽게 어렵더라 라는 잡지를 읽은 팀이었으니까 똥차를 보냈더니 이제는 킥보드와 리어카가 달려오더라. 근데 그 킥보드와 리어카도 타는 것이 만만치가 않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한 팀이었죠. 당연히 결과는, 자, 똥차 가면 벤츠 온다 팀은 전 애인에 대한 집착과 애착, 그리움이 적었고요. 똥차 가면 킥보드와 리어카도 오지도 않더라 라는 잡지를 읽은 팀은 더욱더 전 애인에 대한 집착과 애착이 넘쳐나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자, 이번엔 세 번째 실험인데요. 세 번째 실험은 또 어떻게 진행하냐면요. 역시 헤어져서 아직 혼자인 사람들을 붙잡고 또 두 팀으로 나눕니다. 첫 번째 팀에게는 야, 헤어져도 남자가 차고 넘친대. 혹은 헤어져도 세상의 반은 여자야. 너 그런 노래 못 들어봤어? It's raining men, 할렐루야 하는 거 있잖아요. 그쵸? 비처럼 남자가 많이 내리면 얼마나 좋습니까? 반대로 비처럼 여자가 하늘에서 마구 내리면 얼마나 좋습니까? 아니면 또 이런 거 있잖아요. 요즘에 데이트 어플이 빵빵해서 다시 연애하는 거 겁나 쉽대 라고 인식시킨 게 이 팀이었고요. 자, 그럼 반대편 팀은 아, 헤어지고 다음 남자친구 만나는 거 혹은 다음 여자친구 만나는 거 더럽게 어렵대. 찾기 힘들대. 씨가 말랐대. 네 사주에 전 애인이 마지막 남자였대. 혹은 마지막 여자였대. 얼굴에 그랜저를 박아도 건물주가 돼도 이제는 다시 연애하기 힘들다더라 라고 인식시키는 팀, 두 팀을 만들었습니다. 뭐 결과야 뻔하겠지만 당연히 데이트 어플 차고 넘친대. 네 사주에 남자든 여자든 널렸대. 야, 관에 들어갈 때까지 연애할 남자가 여자가 차고 넘친다더라 라는 인식을 가지게 했던 팀의 사람들은 당연히 전 애인을 싹 잊죠. 전 애인이 누구야? 나 애인이란 것도 있었어? 라고 하면서 전 애인을 싹 잊었고요. 두 번째 팀, 야, 네 인생에 그게 마지막 남자래. 네 인생에 그게 마지막 여자래. 없대 없대. 이제 사람들 씨가 말랐대. 네 전 애인 빼고 다 초식남 건어물녀래. 라고 인식시켰던 팀의 사람들은 당연하게 전 애인을 엄청 보고 싶어하고 그리워하고 집착하는 감정을 가진다고 합니다. 이 논문이 시사하는 바는 헤어진 사람들이여, 헤어졌으면 헤어진 사람에게 그만 집착하고 재빠르게 환승하자였습니다. 이 논문에선 그럽니다. 헤어지고 나서 빨리 환승하지 않은 자들은 심리적 안정감이 엄청 떨어졌습니다. 반대로 헤어지고 나서 빨리 환승으로 사랑했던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높았죠.
사람은 사람으로 잊고 사랑은 사랑으로 잊는다고 하잖아요. 헤어지고 나서 다음 사람을 사귀는 거 누가 정해놨어요? 헤어지고 나서 다음 사랑을 하는 유예기간을 한 달, 일 년 이렇게 정해놓은 거 있습니까? 헤어진 지 얼마 안 됐는데 빨리 누군가를 다시 사귀면 새로운 사람에게는 내가 가벼운 사람 같고 헤어진 사람에게는 예의가 아닌 것 같고 정해진 예의도 없고요. 한 달이든 일 년이든 이런 유예기간도 없어요. 누가 뭐라고 하던가 말던가 신경 쓰지 마세요. 논문의 결과는 헤어지고 나서 아무도 사귀지 않은 사람보다는 금방 누군가와 다시 사랑에 빠진 사람들의 심리적 안정이 높았으니까 나를 위해서 재빠르게 환승하자고요. 오는 사람 막지 마세요. 정류장에 너무 오래 서 있지 마세요. 오는 택시든 버스든 우리 재빠르게 올라타서 환승합시다. 다음번에 또 재미있는 논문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다음번에 봐요.